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 가입을 진행을 해주시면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과 십 퍼센트 페이백까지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 사십이 퍼센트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 수 있을까 한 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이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주겠습니다. 번호 입력을 해주시고 체크박스 체크해주신 다음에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고요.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을 해주시고 verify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입력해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referral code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넥스트 눌러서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를 다운로드해서 접속해 주시고 하단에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될 텐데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아래 신분인증 방법 중에 원하시는 걸로 선택을 해주세요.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을 해줄 텐데 Continue 눌러주시고 Take Picture 선택해서 앞면부터 먼저 안내해주는 대로 촬영을 해주시고요. 뒷면도 찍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셀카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Continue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고 원의 얼굴을 맞춰서 밑에 나오는 것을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개인정보를 입력을 해주셔야 하는데 대한민국 확인해 주시고 이름과 성을 차례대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생년월일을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세요. 이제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 우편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시티는 거주하고 있는 시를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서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에 바이낸스 로고 누르셔서 프로필 눌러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Authenticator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와있는 인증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넘어가 주신 다음에 구글 오티피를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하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여섯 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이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고 Submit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옮겨주도록 할 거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deposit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시고 deposit crypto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티알엑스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밑에 지갑 주소가 나오게 되는데 우측에 네모 박스 겹쳐 있는 부분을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저는 업비트를 사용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업비트로 돌아오셨다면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매수창이 나오게 되는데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완료해 주셨다면 좌측 상단 입출금으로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네트워크만 바이낸스와 동일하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출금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 이후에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출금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입금처에는 바이낸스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인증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상태창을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확인해 주시게 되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좌측 상단에 퓨처 마우스 가져다 대주시면 유에스디 퓨처라고 되어 있는 버튼 눌러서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From Spot에서 to 유에스디 퓨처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은 max 버튼 차례대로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시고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계좌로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선물 거래는 올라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수와 내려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도가 가능하고 레버리지를 활용하게 되면 가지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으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우선 차트부터 설정하는 법을 알고 계셔야 하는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시고요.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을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볼린저 밴드, 엠에이, 볼륨, 알에스아이 정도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좌측에 두 번째 있는 버튼 눌러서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는데 추세선이 가장 많이 쓰이기 때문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서 고점과 고점을 연결을 하거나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를 파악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지우고 싶으시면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포지션을 진입하기 위해 마진 모드부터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 눌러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원하는 거 선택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너무 높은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서 거래를 하게 되면 청산당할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위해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거래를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밑에 있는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요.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현재 시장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 텐데, 밑에 있는 마름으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고요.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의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인데, 이 청산 가격에 코인이 도달을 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 for position 밑에 연필 모양 눌러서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손절가를 세팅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 있는 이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limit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 종료하실 수가 있고, 마켓 시장가로 바로 종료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서 시장가로 거래를 바로 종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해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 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피앤엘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피앤엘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 달 동안 무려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일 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백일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거래를 진행을 하면서 백만 원으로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률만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얼마가 쌓이게 될까요? 바로 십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더라도 일 년 뒤에 굉장히 큰 수익으로 다가오게 된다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릴 링크로 가입을 진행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